아, 뭐야, 우리 집에 들어왔어, 야만인. 죽여버려.
야, 보이십니까? 제 성이 보이십니까? 아직 여기 희망이 있거든요. 저 여기 갈 거거든요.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어요. 무슨 소리? 여기 지금 이거 끝난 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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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여기 보여. 여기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여기 아직 가려졌어. 여러분 그렇게 초치지 마세요. 자, 끝난 거 아니에요. 섬 아닙니다. 저희 중국 대륙을 가진 <laughs> 그런 곳이에요. <laughs> 대륙의 기상 있잖아요. 이 시국에. 뭘 말해도 약간 난 무덤 파는 느낌이야, 지금. 이 시국에 대륙의 기상 이런 소리 하는 아모르 진짜 제정신 아니죠? 제가 나 때렸어.
아, 괜찮아.
뭐야, 나 끊겨. 어?
종교관 세운다고?
어? 나 튕겼는데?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어?
네.
그러니까 내 나라는 사람들이 행복해하나? <laughs> 아, 잘못 눌렀다.
행복하겠어?
뭔 소리야? 왜 내 나라가 어때서?
파일.
아, 여기 있다. 아, 행복하거든? 내 나라? 쉬?
3만큼 행복하네.
아이씨, 본인은 뭐 얼마나 행복하다고? 쉬?
난 4만큼 행복하거든?
아이씨. 내 땅이 섬이라 그래. 넓은 곳에서만 살던 애들이라 적응 못하는 것뿐이라고. 아, 피라미드 간다! 제 다음 턴에 피라미드 생겨요! 이것 봐, 내 점수 올라간다. 지금 보이시죠? 161과 73? 이거 다음 턴 되는 순간 피라미드 딱 생기면서 1등으로 촥 올라가는 제 모습.
빠밤. 응, 아니야. 빰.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누가 했네, 이미?
나.
아, 리리한 거야?
얘 나야. 마도바.
뚜빠두비두바. 스톤헨지 8턴이면 되는데 할까? 해볼까?
아니야. 오라클 찍어.
8턴이면 되는데?
할 거야? 스토렌지?
철학 2턴. 아, 제지소 하자 그래. 아니야, 안 할래.
할 거면 아까 했었어야 했어. 너무 늦었어.
아니야, 아니야. 턴이 줄었다. 오!
봐봐. <laughs> 큰일 날 뻔했죠? <laughs> 와, 큰일 날 뻔했죠.
야, 소름 돋네.
아주 큰일 날 뻔했죠.
종교관 세웠고.
아니, 근데 신기하게 어떻게 아르테미스가 여태 안 나오지?
와, 알렉산드리아!
아, 생자!
하고 있었어? 몇 남았었는데?
유.
아.
와, 개빠르네. 뭐야, 저거.
문제는 뭐냐면 코코아가 너무 많아. 나 무슨 코코아 인간이 된 것 같아. 코코아가 너무 많아.
했다.
아니, 내 주변 코코아만 너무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있어.
코코아 밭이야?
아니, 뭐 초코나라야? <laughs> 그리고 나 좀 내 코코아를 좀 팔았으면 좋겠는데? 코코아가 너무 많은디?
빙구.
그래, 선생님, 제 코코아 필요하지 않으세요? 그 돈, 야, 이 그지식! 금이랑 바꾸시지 않으시겠어요? 야, 야, 사기꾼 봐!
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저 자식이 금 하나 주는데 지금 제 코코아 골드 <laughs> 25톤 동안 턴당 3골드씩 주고 코코아 하나 당근 주고 철 3개 25톤 동안 또 주고 25톤 동안 또 말 5개까지 주고 대사관 수락까지 하라는 그런.
양아치네.
거의 연금술.
제정신이 아니죠. 거절하겠습니다. 저 욕한 사발 던져주고 싶죠?
창조경제.
자, 이제 무시하고 다른 팀과 거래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 테레지아와 함께 오스트리아.
창조경제.
아, 오스트리아 좋지. 살기 좋지. 괜찮은 나라라고 생각해.
Nope.
가진 게 없네요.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좀 살만한 폴란드 카지미에시 3세 이 친구한테 좀 제가 안녕하신가?
가진 게 뭐?
안녕하신가? 하치자원도 있어요.
안녕하신가.
자, 그러면은 내 코코아를 줄 테니까 감귤 우리 먹는 거 두 개를 나누자.
아, 나.
이 자식들이 진짜.
아, 이거 여기랑 맞닿아 있어서 되게 기분 나쁜데 쿠스코 먹어버릴까? 빨리 전사해봐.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돈 최소 300 벌고 하자. <laughs>
아니, 모르야. 아직도 전쟁 자금이 없단 말이야. 야, 모르야, 너 잠깐만.
잠깐만, 내 자금성 어디야?
너 얼마 있니?
잠깐만, 자금성. 어? 갑자기 나 돈 또?
아, 우리 모르도 돈이 얼마 없네. 아씨.
나 거지야.
20만 줘봐라. <clears throat> 와, 드디어. 야, 모르야, 돈 줘.
얼마?
20만 줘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좀 몇, 맞아.
중세시대 우리 먼저 들어가면은 아까 있지 않았어? 릴리 시대, 릴리가 제일 먼저 들어가면 5,000원. 신학! 릴!
어?
중세시대 우리 코앞이야. 신학하면 돼.
정말?
어.
그럼 화폐 집어치고 신학할까?
아니, 화폐 해. 화폐 끝내고 신학으로 와. 내가 신학 찍고 있을게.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초코를 만들라는 신의 계시. 맞네, 맞네. 거기에 민트만 발견한다면 완벽해.
오! 알렉산드로스 지도자가 중세시대에 들어갔대. 이제서야?
망했네.
아니야, 우린 중세 들어, 아! 아! 아!
망했네.
아, 한 턴 남았는데!
우린 와. 야, 뭐야, 너 만리장성 뺏겼네.
만리장성? <laughs> 아, 아니야, 필요 없어.
괜찮겠어, 너네 나라?
나 만리장성 같은 거 안 키워. 그럼 비인륜, 비인도적인 그런 거 안 키워.
에, 너네 나라 거 괜찮냐?
내가 일부러 안 하는 거야? 못 한 거 아니야. 아, 저 여기다가 하나 넓힐 건데, 아씨.
어.
여기다가 넓힐까?
땅이 더 이상 넓혀질.
여기 이쪽을 좀 밝혀서 이쪽을 먹을까 생각 중. 무섭게 이 자식.
넌 일단 건너가야 될 것 같아. 모르야?
아, 뭐야! <laughs>
저게 뭐지? 저게 뭐람.
저는 땅이 이렇게 있는 줄 알았거든요? 이게 아니야. 지금 이만큼인 건가? 지금 이것도 의심스러운데? 내가 지금 느낌상 이만큼이거든? <laughs> 길, 좋아, 좋아.
세상 길.
길. 여기 위에 왠지
보자.
<laughs>
이평땅.
이평땅.
평땅.
아, 설마요.
정말?
아니에요. 해보기 전까지 모르는 거고요. 이평 땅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겨우 이평 땅일 리 없어.
No! No! No!
야, 폴란드에서 지금 뭐가 막 나오고 있는데?
<laughs> 선생님, 릴리교 제정신이에요?
<laughs> 분리교가 어때서요?
아, 엄청 웃기네.
당신 불행?
난 불행.
그러면,
난 좀 많이 불행.
조금만, 얼만큼 불행?
빼기. <laughs> 4.